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십칠 기 김포팀 김우겸 선수입니다.
네, 김우겸 선수가 올해 정말 최고의 한 해를 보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지금 순위도 많이 올라왔잖아요.
네. 네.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왔나요?
뭐 지금까지는 뭐 순조롭게 연습한 만큼 나왔다고 보고요. 이제 마지막 경주 남았는데 이것도 잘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중간중간에 인터뷰할 때 느낀 점이지만 본인의 어떤 정체성에 대해서 고민을 조금 많이 했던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사실 작전적인 측면에서 자력 승부를 계속 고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 다양한 작전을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제 뭔가 정립을 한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어떠한 식으로 본인이 이제 결정을 했고 그 결정한 이후에는 어떠한 경주 결과들이 나왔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아, 뭐 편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요즘 편성 같은 경우에는 뭐 완, 완벽한 뭐라지 좀 강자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런 경주일 때는 앞에서 게임을 풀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좀 편성에 봤을 때 좀 뒤에도 타도, 뒤에서 타, 따라가도 되는 경주다 싶으면은 <clears throat> 좀 이렇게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본인이 가고자 하는 앞으로의 경륜 인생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나 지금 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뭐 지금 뭐 처음보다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많이 먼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경기를 풀어가는 부분이라든지 이제 좀 당황하는 경주에 있을 때 그걸 당황하지 않고 풀어가는 경주가 이제 많아, 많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경주를 풀어가는 게 앞으로의 숙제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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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좀 긍정적인 측면은 어떤 부분들이 많이 올해 나아진 것 같아요?
어, 긍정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제가 긴 거리 승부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경기가 좀 꼬일 것 같다 싶으면은 앞선에서 풀어가는 게 이제 좀 많이 좋아져가지고 그 부분을 계속 승부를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어, 뭐, 한 몇 주 전부터 이제 겨울 시즌을 본격적으로 접어들었는데, 계절적인 요인으로 봤을 때는 그랑프리를 앞두고 이제 컨디션 조절이라든가 본인의 어떤 바이오 리듬으로 봤을 때, 어, 지금 현재 컨디션이 여름 시즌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네. 뭐 날씨가 추워졌다고 해서 기록 같은 경, 기록 같은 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고 그냥 한여름 기록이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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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크게 컨디션의 변화는 없다.
네, 컨디션은
네.
굉장히 좋고요.
네.
지금 쉽게 말하면 굉장히 좋고 좀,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점수로 보자면 준결승에서 결승 갈 수 있는 입상권 안에만 들면은 가능한가요?
네.
근데 순위상으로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아무래도 본인이 조금 입상에 초점을 맞추는 다양한 작전을 좀 생각을 염두를 하고 계시네요.
네. 일단 뭐 편성을 봐야지 알겠지만 저는 뭐 뒤따라가서 결승 진출을 하, 하다기보다는 이제 제가 게임을 주도해가지고 이제 정정당당하게 해서 올라가는 게 좀 제 스타일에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게, 어, 뭔가 강력한 강자라고 할지라도 본인의 다리를 믿고 이제 정면 승부를 한번 가져가 보실 생각인가요?
네. 네. 네, 그게 마음도 편하고 이제 성령 그게 실패하더라도 후회 없는 경주를 할 것 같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제 스타일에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밀고 갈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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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는 이제 공태민 선수에게 에스에스급을 이제, 음, 먼저 넘겨줬어요. 음, 어떻게 보면. 네, 내년에는 이제, 내년 상반기 이제 등급 조정이 이제 유월쯤에 있잖아요.
네. 네.
그때쯤에는 다시 한번 이제 에스에스 등급 승급도 한번 노려보셔야죠.
뭐 에스에스급을 노려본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신경 쓰다 보면은 소극적이게 경주를 풀 것 같아가지고 지금도 뭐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저희 신념대로 하-, 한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뭐 에스에스급이라는 것은 뭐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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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에 그랑프리에 임하는 각오랑 올해 그랑프리를 임하는 각오는 많은 변화가 있나요?
네, 솔직히 작년에는 이제 좀 기량이 올라오는 상태에서 그랑프리를 맞이했고 또 작년 그랑프리가 끝난 이후에 느낀 점이 많아가지고 올해는 좀 저도 결승 진출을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에 포커스 맞춰갖고 경기에 임할 것이고 몸 상태도 그때보다는 훨씬 좋은 걸 아니까 자신감도 좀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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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껄끄러운 도전 상대들이라고 한다면 누구누구를 꼽을 수 있을까요?
어, 가장 껄끄러운 상대라고 하면은
네.
뭐 선수라, 선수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뭐 수성팀이랑 저희 팀이 좀 상위 득점자가 많다 보니까 이제 그 수적 우세, 열세 이런 걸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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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딱히 선수는
아, 누가 많이 결승에 올라가느냐?
네, 그 차이인 것 같지 선수로 봤을 때는 그런 선수는 딱히 없고요.
네. 음.
이제 누가 더 수적으로
김포, 김포팀에서의 전략은 최대한 많은 인원을 결승에 올리는 걸 목표로 하겠네요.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모든 팀들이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이제 뭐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또 그 상황에 맞게 또 열심히 타봐야죠.
네. 네. 예선전에서도 우승에 연연하지 않고 본인이 타점만 오면은 뭐 입상할 자신이 있고 또 그 입상이 자신이 있는 승부거리만 온다면 과감하게 나서실 생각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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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 승부 거리가 나온다고 해서 제가 승, 힘을 쓴다고 하면은 뭐 그 이후에 일어날 일들은 뭐 뒤에 맡기는 거고 그 승부 거리가 나온다고 하면은 저는 뭐 승부를 볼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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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 그랑프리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뭐 올해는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이 준비를 했고요. 마음가짐도 작년보다는 좀 다른 마음가짐이기 때문에 이제 올 마무리도 후회 없이 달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한 해 한 해, 어, 느리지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김우겸 선수의 모습을 보면서 어, 향후 한 삼, 사 년 후가 정말 기대가 되거든요.
네.
네, 내년에도 큰 발전 이루시길 저도 항상 응원하는 마음으로 지켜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